돌아갑니까? 네. 자, 이게 화면이 좀, 조금 느린가 봐요. 아, 이게 또 <laughs> 돌아갔다. <laughs> 네, 여러분. 브이라이브를 하면서 항상 생각을 해봤던 건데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네, 하트. 네, 저 열심히 지금 하트 누르고 있어요. 네, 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베트남 팬분이신가 봐요. 네, 반갑습니다. 아, 제 첫 예능 후기 물어보셨어요. 네, 사실은 어, 덕화 선배님, 정말 저희 아버지 같은 분이신데 덕화 선배님께서 어, 예전부터 항상 낚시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음, 사실 그동안 이제 같이 낚시를 못 나갔어서 어, 제가 이제 저녁 후에 어, 인사도 드릴 겸 어, 선배님이랑 함께 낚시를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음, 낚시를 네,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네, 되게 기대되는 네, 예능이에요. 네, 첫 후기. 아, 어떤 분이 그동안 오빠를 진짜 진짜 바람피지 않았고 그동안 오빠를 기다렸어요. 이렇게 잘 돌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음.
어, 외국 팬분이신가 봐요. 아랍 팬이라고 하시는데 네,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어, 홍콩에서 너를 사랑해 라고. 네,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네, 너를 사랑해 라고. <laughs> 네. 어, 저녁 후 뭐 하고 지내셨냐고 하는데 어, 저녁 후에 되게 어, 정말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요. 어, 많은 선배들과 친구들 만나서 인사도 하고 그리고 밀린 집안일 같은 거, 네, 옷 정리도 좀 하고요. 음, 꼬마랑 산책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어, 되게 여러 가지 네, 일을 지내면서 일을 지내면서 네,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네, 지내고 있고 음, 또 촬영도 하고 있고요. 네, 드라마 준비도 하고 있고요. 이제 좀 있으면 드라마 촬영을 하는데요. 음, 날 녹여줘 라는 드라마예요. 어, 냉동인간 얘기인데 아주 아주 재미있을 예정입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커피 빨리 마셔야 끝난대요. 네. <laughs> 아, 기억에 남는 군대 에피소드. 네, 기억에 남는 군대 에피소드는 어, 제가 군대에서 어, 정말 많은 친구들과 함께 네, 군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철원에 있는 포병으로 갔다가 이제 마지막 한 구 개월 정도는 이제 육군 뮤지컬에 이제 차출이 돼서, 어, 파견 생활을 했었는데, 사실 철원에 있을 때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난생 처음 이제 야외에서 훈련도 받아보고, 네, 거의 사 일, 오 일 동안 야외에서 뭐 잠도 못 자면서, 네, 씻지도 못하면서 훈련도 해보고요. 어, 사실 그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힘들었지만, 어, 정말 재밌었던, 네, 기억들이었던 것 같아요. 아, 군대에서 얼굴 잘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근데, 어, 가는 세월은 뭐 어떻게, 네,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정말 더 관리 열심히 해서, 네, 앞으로도 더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리핀 팬분들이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뭐 이렇게, 네, 남겨주셨어요. 네. 어, 커피 밤새 마시, 마셔요. 커피 밤새 마시면 엄마한테 혼나요. 네. 요즘에 일찍 일찍 다니라고 어머니가, 네, 많이 그러십니다. 네. <laughs> 얼굴 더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네요. 네, 좀 멀죠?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빠 군대에서 몸 만들었었나요? 네, 제가 군대 들어가서, 어, 한 십이 킬로그램가 쪘어요. 네, 십이 킬로그램가 쪄서, 어, 몸을 만들었죠. 십이 킬로그램를 찌워서 만들었다가 사실 전역하기 전에 좀, 네, 부랴부랴 많이 빼서, 네, 이렇게 전역을 한 것 같네요. 음, 자, <laughs> 커피 천천히 마셔요. 네, 진짜 천천히 마시고 있어요. 네, 커피 벤티 사이즈로 주세요. 네, 벤, <laughs> 마, 네, 진짜 많아요, 커피. 네, 오빠 팬미팅 못 가는데 위로해주세요. 네, 저, 진짜 너무 미안해요. 네, 사실 진짜 이거, 이거는 다 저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너무 사실 불안했어요. 티켓이 다 안 팔릴까봐 너무 <laughs> 불안해서, 네, 좀 최대한 작은 데서 팬미팅 했으면 좋겠다고 회사에, 네, 얘기했던 바람에 미안해요. 오빠 복근은 안녕한가요? 어, 글쎄요. 뭐, 안녕하지 않을까. <laughs> 네.
네, 저 못 가요. 유유. 군대에서 제일 좋아했던 냉동식품은 뭐였어요? 그냥 냉동식품은 다 좋아했어요. 만두부터 뭐 진짜 온갖 냉동식품들이 많았어요. 뭐 스파게티 같은 것도 있었고 뭐 진짜 그런 거를 너무너무 다 좋아해서 정말 너무 많이 네, 먹었던. 아, 근데 이게 사실 제가 마-, 많이 듣는 노래인데 들릴지 모르겠어요. 네, 폴킴의 비입니다. 네, 너무 좋은 노래예요. 네, 제가 진짜 자주 듣는 노래. 음. 소처럼 일해, 일해주세요. 소처럼. 소, 소처럼 일해, 일해주세요. 네. 열심히 일해달라는 뜻이겠죠? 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중국 언제 올 거예요? 네. 조만간, 네, 갈 예정입니다. 어, 그냥 여행으로 뭐 조만간 갈 생각이에요. 음, 성규랑 어때요? 네. 성규가 전화 왔어요. VLive 한다고 하니까 본인이 댓글 남기겠다. 라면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 질문하겠다고 했는데 뭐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성규가 저 많이 괴롭혀요. 네. 어, 팬미팅 setlist는 오빠가 모두 직접 선곡한 거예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제가 직접 골랐고요. 음, 사실 좀, 어, 어떤 노래들을 들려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좀 많이 고민을 한 결과예요. 네, 어, 진짜 나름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라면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지-, 라면 또 진짜 너무 좋아해요. 얼마 전에도 먹었고, 네, 라면 정말 좋아합니다. 네, 오빠 보고 싶어요. 언제쯤 대만에 오실 수 있어요? 네, 대만 팬 여러분들께서 또 네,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해요. 잊지 마시고 계속 하트 눌러주시는 거. <laughs> 네, 지금 나오는 곡은, 어, 투빅의 부모님, 예, 부모님에게 라는 나의 부모, 아, 나의 부모님께라는 노래죠. 어, 저도 한 세 번 정도 들어본 노래인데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네, 이렇게 나의 부모님께 좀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좀 우리 모두 효자 효녀가 되자라는 마음에 네, 이렇게 사실 뭐 좀 이런 걸 가장한 홍보죠. <laughs> 네. 요즘에 제가 그 팬미팅 때 노래 연습을 하기 위해서 투빅 준영이 작업실에서 많이 연습하는데요. 네, 홍보 좀 해달라고 많이 <laughs> 부탁하더라고요. 네, 요즘에 되게 많이 힘든가 봐요. 네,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빅. 네. 어, 팬미팅 하루만 더 해달라고 하시는데, 아, 정말 그러고 싶은데 이게 뭐 극장 사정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네. 어, 혹시 몰라요. 나중에 팬미팅 동영상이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나갈 수도 있어요. 그때 어, 많이 봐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호주 출신입니다. 사랑해 라고 하시는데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깨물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깨물 하트가 사실 뭔지 정확히 몰라요. 제가 뭐 어렴풋이 뭐 공연할 땐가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좀 더, 어, 명확하게 <laughs> 인지한 다음에 네, 팬미팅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화는 언제 하세요? 라고 또 물어보셨네요. 네, 영화는 언젠가 네, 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빠 팬미팅 때 소정의 선물 네, 여쭤보세요. 제가 직접 골랐냐고 하시는데 네, 제가 직접 골랐고요. 음, 팬미팅 때 네, 여러분들한테 어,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이 질문들을 정말 많이 네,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 뭐, 뭐 놓치는 것들도 너무 많고 지금 커피 마시면 밤에 잠 안 오지 않아요? 라고 네, 물어보셨는데 어, 그러니까 커피를 이제 마시지 말라는 얘기신 것 같은데 네, 저는 커피 마셔도 잠 아주 잘 자요. <laughs> 네.
저녁 먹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직 저녁은 안 먹었습니다. 네. 어떤 역할 하고 싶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글쎄요. 어, 되게 뭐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싶은데, 음, 앞으로 하는 작품들 잘 지켜봐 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좌석을 내놔라. 네, 그, 이게 사실 제가 뭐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좌석이 아니라, 제가 좌석을 드리면 저희 어머니는 이제 팬미팅을 못 보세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진짜 큰 데서, 네. 빨대를 줘요. 네, <laughs> 빨대 없다고. 네. 댓글 읽어주세요. 뇨뇨뇨. 오빠 제 댓글 읽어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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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트 하트. 이승현님. 네. 어, 커피 대신 치킨이 좋다는 얘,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생일입니다. 코타님께서 네, 진짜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나는 대학 시험을 치러야 한다. 결과가 매우 낮습니다. 나는 아주 슬프다. 네, 외국 팬분께서 네, 네, 안타까운 일이죠. 네, 점수가 다 뭐 다음에 잘 보면 되죠. 네, 네, 되게 질문들이 많아요. 네, 그 오늘 제가 혹시나 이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어, 질문을 다 하지 못한, 그러니까 질문에 답을 다 하지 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팬미팅 때 나머지 질문들을 아주 상세히 네, 잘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크크크크크크크. 네, 댓글. 크크크크크. 태교를 배우님 사진으로 했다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이제 한 오 일 뒤면은 이제 여러분들하고 팬미팅을 하면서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네, 드디어 오 일 이제 뒤로 네, 다가온 것 같아요. 어, 제가 팬미팅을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어떤 거를 이제 같이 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보통 이제 팬미팅이나 이제 콘서트 같은 데에서 이제 노래를 하면, 어, 같이 이제 노래를 하는, 어, 떼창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런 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제안을 해보는 거예요. 네, 제가 부르는 곡들 중에 그래서 두 곡을, 두 곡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이제 같이 팬미팅에 오시는 분들이 같이 연습을 해서 네, 공연장에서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사도 제가 준비했어요. 자, 자, 처음 곡은 네, 지켜줄게 라는 곡이에요. 지켜줄게. 네, 힐러 오에스티였죠. 제가 불렀던 힐러 오에스티인데 네, 지켜줄게 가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떼창 포인트는, 이 곡에서 떼창 포인트는 두 군데입니다. 네. 자, 이제 어, 일 절 마지막에 가슴에 안고 싶은 사람아, 보낼 수가 없는 사람아, 너의 슬픈 눈물은 내가 다 가져갈게. 세상에 단 한 사람 나를 웃게 해준 너니까 이젠 울지 마요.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네, 이 부분이에요. 네, 이 부분을 네, 여러분들과 제가 한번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네, 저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네, 연습하세요. <laughs> 네, 매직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이죠. 네, 이렇게. 네, 떼창 포인트. 네, 일 번. 네, 그리고 이게 두 번 반복이 됩니다. 이 절에도 네, 있어요. 네. 어느 부분이냐면 어, 가슴에 안고 싶은 사람아, 보낼 수가 없는 사람아, 너의 슬픈 눈물은 내가 다 가져갈게. 세상에 단 한 사람 나를 웃게 해준 너니까 이젠 울지 마요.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이거를 같이, 네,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같이 한번 불러봐요. 네, 두 번째 곡은요. 네, 제가 이거 원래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네, 공개해야 될 것 같아요. 데이브레이크의 좋다라는 노래를 부를 거예요. 네, 여기서 네, 한 곡 네, 공개했습니다. 네, 좋다. 이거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음, 되게 좋은 노래입니다. 데이브레이크가 부른 좋다라는 곡인데 어, 이거 많이 많이 듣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일 절에 이 부분, 그리고 이 절에 요 두 부분을 같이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기분, 너무나도 좋다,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 영원히 간직할 이 기분. 뭐 이 이 부분을, 어, 같이 한번, 어, 불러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이렇게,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좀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팬미팅 때 같이 한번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많이 기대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이 곡, 이 두 곡 말고도 네, 다섯 곡이나 더 불러요. 네, 맞죠? 저 일곱 곡 부르죠? 아니에요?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가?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래요. 네, 못 들은 걸로. <laughs> 아, 망했다. 네, 아무튼 네, 네, 되게 스태프분들이 지금 뒤에서 당황하셨어요. 네, 일곱, 일곱 곡인 거는 비밀이래요. 네, 네, 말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네, 많은 곡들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하잖아요. 제가 이제 이 년 동안, 네, 어, 이 년 동안 못 만나서, 어, 많이 보고 싶, 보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네. 음, 아, 그리고 지금 나오는 노래는 이적의 빨래라는 곡입니다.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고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휴대폰에, 어, 제 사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네, 캡처 타임이래요. 네, 열심히 캡처 하시라고 제가 카메라를 앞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잘 나오나요? 네, 가까워졌어요. <laughs> 탕수육은 언제 먹냐고 물어보시는데, 탕수육, 아, 이게 사실은 제가 예전에 한번 팬미팅을 하면서, 어, 부먹탕 파티를 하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음, 솔직히 말하면 이번 팬미팅은 부먹탕 파티가 아닙니다. 죄송해요. <laughs> 네, 나중에 꼭, 네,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부먹탕. 부먹탕 파티. 아, 네, 너무 미안한데. 네, 자, 이제 캡처를 할 시간입니다. 네, 제가 화면 앞으로 가까이 갈 테니까 많이 많이 캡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캡처 빨리 하세요. 네, <laughs> 네, 캡처하세요. 캡처, 캡처. 네, 이렇게 <laughs> 캡처, 캡처 타임인데, 아, 이거 진짜 민망, 민망, 민망한데, 네. 아무튼 해봤습니다. 네. 네. <laughs> 하트, 하트, 하트. 네, 하트 눌러주세요. 네. <laughs> 네, 팬들, 팬분들께서 이제 계속 질문을 올려주시는데, 이거 한 세 가지 정도 더 이제 질문에 대답을 해드리고, 네, 오늘 브이라이브는, 어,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어색하시죠? 저희는 좋아요. 라고 돼지코님께서, 네, 굉장히 어색하고, 네, 민망했습니다. 네, 짜장면 좋아하세요? 네, 짜장면 진짜 좋아해요. 제가 군대 가서 짜장면 진짜 조-, 더 좋아해졌어요. 네. 너구리 드실 때 다시마까지 다 드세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다시마 빼고 먹습니다. 네. 국물까지 다 마-, 먹어요. 근데 다시마만 안 먹어요. 네. 다음엔 하트 공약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하트 공약이 뭐죠? 뭐 하트, 아, 하트 수를 놓고, 네, 다음 VLive 때는 하트 공약하고, 네, 하겠습니다. 뮤지컬은 다시 안 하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네, 김나영님께서, 네, 이름 불러달라고. 나영아, 네, 뮤지컬은 안 하냐고. 어, 뮤지컬은 일단 아직은 계획이 없는데요. 음, 어, 계속 해보고 싶어요. 네, 너무 재밌고 좋은 것 같아서. 네, 하트가 삼백육십만, 네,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진짜 하트 감사합니다. 네. 네. 동규 보고 싶어요. 네, 저도 너무 보고 싶네요. 동규. 이름 불러줘요. 박은영. 은영아. 네. <laughs> 이름 불러달라고. 네. 오세나 이름 불러줘요. 네, 세나씨. 네, 이름 불러드렸어요.
음, 당근은요 먹어요. 당근 먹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당근 저는 안 먹어요. 네, 네, 당근 싫어요. 네, 이제 어, 슬슬 네, 브이라이브를 마쳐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음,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어, 사실 되게 오랜만이라 어색한 시간이었지만 어, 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어, 너무나도 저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 일 뒤로 다가온 네, 팬미팅 때 우리는 또 다시 만나기로 해요. 늦은 봄, 이른 밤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제가 어, 혹시나 팬미팅에 못 오시는 많은 팬분들께는 어, 더 좋은 작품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만간 또 만나요. 안녕.